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예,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이 십이월 팔일 화요일인데요. 예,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아, 영상 순서는요, 예, 미국 시장 잠깐 살펴보고 뭐 특징주를 볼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국내 증시 전망, 그 다음에 유망한 섹터, 특히 이제 무엇보다도 음, 여러분들 코오롱 티슈진 또는 코오롱 생명과학을 가지고 계신 분들 그동안 마음고생 많으셨는데, 예, 그것이 일단 상폐가 유예가 됐죠. 예, 그런 전략, 그 다음에 또 바이오에서 우리가 어떤 섹터를 봐야 될 것인지, 예, 그런 것들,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황맥기가 잡아주는 그런 맥점 공부, 오늘 또 후보 종목도 제가 한번, 어, 그와 비슷한 패턴들을 한번 연구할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요. 어, 여러분 오늘 제가 방송 시작 전에 꼭 먼저 좀 당부 드릴게요. 왜 그러냐면 여기를 보시게 되면 이제 황맥기가 이제 곧 런칭에 한다고 그랬잖아요. 좋은 정보 황맥기 매매 신호에서 이렇게 아주 알찬 수익을 내고 있네요. 이것을 함께 하시려면은 방법이 일단 아직도 구독을 눌러주시지 않으신 분은 보시는 영상 밑에서 구독을 어, 눌러주시고요. 예, 그 다음에 이 구독 있죠? 어, 그 다음에 또 두 번, 어, 두 번째 여기서 이제 제가 무료 카톡방도 운영해요. 그래서 일 번 방 천오백 명 왔다 갔다 하니까 일 번 방 여기 클릭해서 보시는 영상 밑에 나옵니다. 거기 이제 안 되면 이 번 방 이제 막 시작했으니까 한 오십 명 좀 넘게 계세요. 이거 얼른 해 놓으셔야 다음에 황맥기 런칭을 이제 앞두고 있는데요. 그때 함께, 어, 무료 체험도 하실 수 있다. 미리 고지 드립니다. 자, 일단, 음, 어, 미국 시장부터 한번 잠깐 보게 되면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미국 시장 혼조세인데 다우는 조정, 나스닥은 그래도 상승이죠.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것이 뭐 성장주 또는 가치주 그 양분법적 논리에서 조금 벗어나시라. 역시 이제 성장주에서 사 점 넷플릭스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라오고 페이스북, 그 다음에 또 애플도 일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근데 여기에는 지금 안 나타나지만 에스앤피 오백에 편입되지 않은, 어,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는 또 한 번 고공행진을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맞습니다. 특징주로 보시게 되면은 뭐 화이자도 한 뭐 이 점 이육 퍼센트 올랐죠. 그래도, 어, 이걸 딛고 일어서죠. 역시 이제 뭐, 어, 백신은 거의 기정사실화 되는 것 같습니다. 뭐 모더나도 사 퍼센트. 전 사실 모더나가 좀 더, 어, 합리적이라고 보고 있는데 아스트라제네카가 좀 떨어지는 것 같고요. 우리나라는 왜 굳이 그걸 하려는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산티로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렇게 보고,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가 예, 칠 퍼센트나 급등 나왔단 말이에요. 참 대단하죠.
참 시가총액도 벌써 얼마입니까? 이제 거의 좀 있으면 뭐 육백오십 조? 뭐 그 정도 된다고 봐야 되겠죠? 육백육십 조인가 봐. 그 정도 된다고 봐야 되는데 대단합니다. 어쨌든 이 패러다임 shift를 가져오는 그런 모바일, 어, 모빌리티에서 어, 테슬라가 지금 따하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국내 증시는 어떻게 보여야 될 것이냐? 저는 지금 국내 증시는 단기적으로 과열 구간으로 봅니다. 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애플이라든가 테슬라 그런 관련주, 그 다음에 또 모더나라든가 화이자 이런 관련주도 한번 봐야 돼요. 지금 코로나십구가 보통 지금 보통이 아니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계속 우리가 눌리면서 관심에 두는 전략은 유효하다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제 국내 증시로 돌아와서 보시게 되면은 어, 한번 이것을 조금 내려놓고 한번 볼까요? 음, 일단 뭐 전반적으로 음, 한번 차트를 통해서 보면 음, 종합주가지수부터 한번 볼까요? 오늘 이제 미국 다우가 내려서 낮게 출발하는 또 양선 가능성이 있어요. 하루 양선, 음선 그닥 중요치 않은데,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과열 구간에 접어들었다. 그러면은 오늘 보게 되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조금 약간 소폭의 조정을 보였거든요. 그럼 그동안 상승을 많이 가져왔던 대형 아이티 이런 것들은 조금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것을 뭐 숨고르기죠. 조정이라서 또 뭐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요. 숨고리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다 생각이 들고, 코스닥도 양봉 다섯 개를 뽑아서 올해 어제는 코스닥이 좋았잖아요. 근데 이제 코스닥이 좀 뽑았으니까 어떻게 되죠? 특히 코스닥은 좀 이제 왜곡 현상이 나타났죠. 이따 말씀드렸지만 셀트리온 헬스라든가 뭐 그런 것들 때문에 주가 왜곡 현상이 일어나긴 일어났습니다만은 뭐 그것이 뭐 전체를 다 하는 건 아니지만 이것도 약간 오늘 나스닥에서 높게 출발하는 음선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장에서는 우리가 그래도 수익을 많이 취할 수 있는 것은 많이 오른 종목들, 이미 많이 상승에 올라온 종목들 추격하는 것보다는 제가 늘 강조드렸죠. 시간의 가치를 삼면서 이런 자리에 있는 종목들, 이런 것들을 한번 노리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clears throat> 애플 관련주 뭐 대략 다 아시잖아요. 예? 예, 뭐 제가 좋아하는 아이티엠 반도체도 있고, 또 높게 사지 마시고, 그 다음에 뭐 비에이치라든가 그 다음에 엘지이노텍 뭐 이런 것도 한번 봐야 될 필요 있고, 테슬라 관련해서는 뭐 지난번 우리가 황맥기에서 잡았던 여러분들, 어, 에, <clears throat> 그래서 급등이 나왔는데 사실 우리 방에서 어, 공략 못했죠. 엠에스 오토텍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오늘 뭐 좀 십일선 지지해서 반동도 나올 수가 있는데, 하여튼 뭐 이렇게 상한가까지 하면서 팔십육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만은 이런 것들을 볼, 볼 필요가 있고, 또 이제 전기차 분야에서는 저는 뭐 물론 이제 우리가 소재라든가 그다음에 쉘 업체, 뭐 소재랑 양극재, 음극재도 있고, 쉘은 이런 거 잘 아시지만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조금 탄력이 둔한데, 반면에 뭐냐면 충전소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충전소.
충전소 관련주 어, 이런 것도 한번, 결국 이제 인프라 충전소가 지금 뭐 요즘 굉장히 웨이팅 타임도 그래서 이런 관련주가 뭐가 있나 한번 연구해 보세요. 우리는 이런 종목도 한번 오늘 관심을 놓고 볼까 합니다만은 충전소 관련주도 한번 볼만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바이오에 돌아와서 바이오에 돌아와서 역시 아까 말씀드린 코스닥 상승을 주도했던 건 뭐냐면 역시 셀트리온이에요. 셀트리온 맞죠? 근데 뭐 셀트리온도 그 다 난다면 한 번 정도 더 양선? 근데 이미 사십만 원 넘어섰다. 이건 지금 보세요. 이렇게 무량한 종목이 시가총액 사회 종목이 저점 대비 그냥 단숨에 칠십 퍼센트, 좀 있으면 이제 한 뭐 사십오만 원 정도만 가면은 거의 더블 가까이 나는데, 여기서 취할 수 있는, 제가 볼 때는 뭐 오십만 원까지 간다는 거 다이렉트 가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 일단 사십오만 원 정도 가면은 한번 이렇게 누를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면 뭐 이것은 지금 지-, 뭐, 뭐냐면은 앞으로 기대 수익이 한 십 퍼센트 낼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 이와 비교해 보면 이때 사시는 분이 위너죠. 그러니까 저는 항상 이런 차원에서 여러분들을 리딩해 드리고 있어요. 이때 삼 점 고점에서 한참 고생하셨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코스닥에 와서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있죠. 이건 더 어마어마하죠. 그렇죠. 이거 오십이 백에 육박하고 있고, 이건 저점 대비 더블이 올랐단 말이에요. 더블 넘게. 이런 것들은, 어, 일정 부분은 수익 실현도 괜찮고, 이 자리에서 물론 추가 상승 여력도 있지만 이제 오르면은 더 이상, 어, 크게 먹을 룸은 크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다 여러분 선택이시겠지만 저는 냉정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항상. 예, 그래서 사실은 이 종목도 저도 좀 약간 아쉬움이 있어요. 이때 황맥께서 잡아놓고 그냥 좀 높게 출발해서 그냥 패스해버렸더니, 그래서 이런 패턴들을 제가 이따 한번 살짝 보세요. 오늘 이런 패턴 또 한번 공략하려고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이런 종목들은 이제 조금 어느 정도, 어, 좀 이제 수익 구간에 접어들지 않나 생각이 들고, 최근에 이제 좀 바이오에서 좋은 게 이제 한미사이언스, 아이고, 다 이제 그 항암 치료제 그 모멘텀이죠. 이런 것들이 꾸준히 오른단 말이에요. 그 신고가를 경신한단 말이에요. 참 이런 것들을 의미 있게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럴 때 이게 황맥기 잡은 맥점이었는데 원, 투, 쓰리. 근데 이거 뭐 다 잡을 수는 없는 거고요. 그러니까 어쨌든 황맥기 포착됐는데 우리가 종목을 다 매수할 수는 없다는 얘기죠. 이보다 훨씬 더 수익 많은 종목, 종목이 많은데 뭐 그게 그러니까 이제 상징적 의미를 갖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이제 가고, 근데 또 한미사이언스를 추격할 것이냐? 그건 아니죠. 근데 의미 있는 게 뭐냐? 과거에 우리가 잡았던 셀트리온 뭐 그것보다 훨씬 많은 수익을 줬던 알테오젠 같은 경우가 외국인 매수와 함께 이제 서서히 바닥에서 치고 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외국인이 지금 대거 매수가 들어오고 있거든요. 알테오젠 십만 주, 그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상당히 의미가 있다. 이때도 십만 주 정도 들어오고 프로그램이 됐던 기관들도 좀 가세를 하고 있는데, 어, 뭐 십칠만 원짜리 십만 주 얼마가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알테오젠 같은 거 좀 자리가 상당히 시-, 예, 가고 있고, 또 제가 간다면 가는 것들, 레고캠 바이오 같은 것도 한번 보게 되면은 레고캠 요것도 좀 이것도 다 이럴 때 매수하는 거거든요. 이것도 사상 최고가를 바로 목전에 두고 있어요. 레고캠 바이오도 이건 뭐 에이디씨 그런 파이프론 플랫폼 가지고 가는 것들이죠. 그 다음에 또 이제 최근에 에스티팜 원료약품에서 상한가까지 갔죠. 이게 다 우리 브이아이피님께 좋게 본다는 종목들이었대요. 또 오스코텍, 오스코텍은 비소 세포폐암 치료 그 치료제인데 오스코텍 이런 것도 이것도 우리가 구월달에 공략했던 거 꾸준히 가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다 집합돼서 하는 게 바이오 섹터예요. 자, 여러분 아까 제가 어, 어떤 말씀 드렸죠? 성장주 맨날 같이 죽고 양분법 논리에서 좀 벗어나 계시라 라고 말씀드린 게, 자, 제가 삼월달 우리가 알테오젠을, 알테오젠 보실래요? 그 바이오 아무도 아니라 했습니다. 삼월달 최저점에서 잡아서 이때입니다. 우리 브이아이피. 여기서 여기까지 육백칠십 퍼센트 나왔습니다. 지금 셀트리온 가지고 계신 분들 축하드리지만 셀트리온 그렇게 올랐나요? 얘는 육, 칠백 퍼센트 가까이 올랐단 말이에요. 여기까지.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무너졌는데 다시 살아나고 있죠? 이게 바이오 섹터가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와 마찬가지로 이걸 보시게 되면은 제가 왜 여러분들 이런 것들 시장 흐름을 이해해 드리는 거예요. 자, 바이오 아니라 할 때 바이오는 또 사상 최고가입니다. 코스닥 제약 바이오 업종? 그죠? 이런 것들이 뭘 의미하는지를 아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이, 여러분들 이게 뭐 이게 뭐 어쩌고 저쩌고 이게 뭐 종가 기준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보다도 그들과 다른 편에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오늘 이제 바이오가 좀 봐야 되고, 또 최근에 어 조금 얘기가 늦긴 했습니다만 신라젠 제가 그때 특별 진단해드렸죠. 힘내세요. 신라젠 계신 분들 제가 응원해 드릴게요. 그래서 또 이제 어제는 뭐 조금 뭐 십 일 정도 한다더니 좀 빨리 코오롱 티슈진에 대해서 상폐를 유예했어요. 좀 더 보자 얘기죠. 쉽게 해서. 그러면 코오롱 생명과학도 이거 뭐냐면 바이오 전체에 대해서 온기를 불어넣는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코오롱 뭐 지난번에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레고캠 바이오 라이센스 아웃이 계속 터지죠. 그런 것들. 코오롱 한번 생명을 보자. 가지고 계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이거 한번 제가 대응자 설명드릴게요. 이것도 다 바닥권이에요. 바닥권에서 이걸 한번 진단해 드리면 고생 많이 하셨을 테니까 대략 이런 라인이 형성이 돼요. 이런 라인. 그러면 이것도 오늘 관심을 가지면서 대략 십 퍼센트 이상은 충분히 상승의 여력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게 상폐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유예한다는 것은 상폐 결정이 될 것 같아 벌써 했을 텐데 이런 것들이 뭐 코오롱 티슈진은 아직 뭐 거래가 안 되니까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와 이제 관계, 관계 코오롱 생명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럼 한 삼만 삼, 사천 원대에서는 그동안 고생하신 부분 한 오 절반 정도는 매도하는 것도 괜찮겠다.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세게 붙는 것도 가-, 상정할 수가 있죠. 그러면 대략 한 삼만 육천 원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잘 보고 여기서 세게 간다라면 뭐 삼만 육천 원 정도, 아니면 여기서 탄력이 둔화된다면 삼만 삼, 사천 원 정도에서 일부는 좀 정리하시는 그런 전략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이제 길었는데요. 마지막 수익 내는 얘기 예고해 드릴게요. 제가 간다면 간다는 것들이죠. 일단 오늘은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린 알테오젠 같은 건 계속 우리가 관심을 두고 있어요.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에서 어제 십칠만 원 천 원대에서 매수 좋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도 한번 이, 삼 퍼센트 오른 것 같습니다. 이거 월봉을 봐도 자리가 상당히 좋죠. 이런 것도 한번 계속 관심을 두소, 두고 보시면서 어제 우리가 또 바이오에서 잡았던 게 바로 이오플로우입니다. 이것도 신고가죠. 신규 종목이지만 또 하면 신고가입니다. 아까 제가 이제 여러분들 한미사이언스도 말씀드렸고 바이오섹터를 말씀드릴 때 이렇게 우량한 종목을 상징적으로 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제 오늘 황맥기에서 포착한 종목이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 오늘 또 한번 우리는 여러분들 모르셨죠? 이런 것들 공략할 겁니다. 이런 것들은 거의 리스크 없이 수익을 줘요. 자, 설명을 드리면 이평선 밀집에서 장대 양선하고 도지 음선, 그다음에 빵 이렇게 올라가죠. 이게 바로 보시면 어떻게 되죠? 참 절묘하죠. 아까도 우리가 이제 알테오젠도 외국인 매수가 들었지만 이것도 십팔만 주나 돌았습니다. 외국인들 바이오 섹터에 얼마나 혈안이 되어 있는지, 얼마나 매집을 하고 있는지 아시겠죠? 이런 것들 주식 어렵게 하지 마세요. 이렇게 이런 것들만 하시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하나, 이런 패턴들 예고해 드렸고, 또 하나 최근에 가장 시세 대장주가 하나 있답니다. 여러분들 셀트리온 가지고 계셔도 축하하지만 못 샀다고 부럽 하나도 없어요. 왜? 이거 더블 났거든요. 그보다 훨씬 더 높게 더블 났거든요. 그러면 이제 노바텍은 여기서 우리가 뭐 보유자의 영역이지, 물론 뭐 거의 또 한번 매수권에 들어오긴 들어오긴 보유자의 영역이지, 여기서 매수하겠습니까? 그러면 이런 것처럼 바로 이럴 때 있는 종목들을 매수하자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제이의 노바텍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 요즘 계속 강조한 게 제이 노바텍, 우리 톡방 오시게 되면 아까 제가 톡방 안내드렸죠. 무료 톡방. 그래서 저거 이게 무료 톡방 여기 꼭 해놓으세요. 제이의 노바텍 오늘 우리가 마지막 저점 황금 맥점이 될 겁니다. 그래서 요거하고 제이의 이오플로우 그런 패턴, 오늘 단타 짭짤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종목, 예, 그런 것도 제가 여러분 준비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그냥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친구 되는 방법 다시 한번요. 일단 무료 톡방 여기를 꼭 해놓으세요. 아시죠? 무료 톡방은 다음은 황맥기 런칭할 때 무료 체험 우선권을 드릴 겁니다.
예, 그리고 뭐 제가 머니투데이에서 최우수 전문가고, 예, 브이아이피 그 클럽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어, 참고 혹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이의 이오플로우, 그 다음에 또 제이의 노바텍 함께 하실 분은 엠티엔더블유 점 씨오 점 케이알 이로 접속하시면 되고, 여덟 시 이후부터는 일육공공에 오구공팔 이러시면 상담 받으실 수 있게, 있을 겁니다. 예, 꼭 여기 안 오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 꼭 성공 투자하시고요. 왜냐하면 자꾸 관심이 있는 분들께서 저희에서 어떻게 하냐, 브이아이피 클럽에서 운영 아침에도 지금 톡방에서 있잖아요. 제가 그대로 말씀드릴까요? 이게 왜냐하면 그때그때 제가 답변 드리기가 상당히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톡방에서 질문하신 분들 계세요. 이게 제이 방인데요. 브이아이피 가입 어떻게, 회원가입 어떻게 하냐 해서 제가 안내해 드려서 오늘 해드린 거니까 또 오해하지 마시고요. 예, 도움 되셨으면 특히 뭐 여러분들 저는 항상 여러분 편이거든요. 성공 투자를 응원하는 그런 전문가니까, 예, 도움이 되셨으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참고로 우리 브이아이피 클럽에선 매매 일지니까 참고하시고요. 예, 최근에 뭐 상당히 좀 좋았네요. 엔투텍도 아주 조-, 급등 나왔고요. 뭐 메가이씨에스도 그렇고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뭐 이렇게 급등 나왔네요. 예, 고맙습니다.